안녕하세요, 모터그래프 김상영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모델은 현대차 신형 그랜저 중에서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이 하이브리드 모델은 페이스리프트 모델이다 보니까 어, powertrain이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디자인은 어, 일반적인 가솔린 모델과 동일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차이도 있을 것 같고요. 하이브리드의 기본적인 구조는 달라지지 않았지만 배터리 용량도 조금 늘어났고 어, 세팅값도 조금 달라졌다고 합니다. 그러면 일반적인 모델과 하이브리드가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이 신형으로 바뀌면서 좀 어떤 부분이 달라졌는지 좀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형 그랜저는 일단 파격적인 디자인부터 장안의 화제입니다. 어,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네, 이 디자인을 가지고 혁신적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약간의 어류 닮았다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제가 어릴 때만 해도 그랜저는 굉장히 권위적이고 높으신 분들의 자동차라고 느껴졌는데, 이제는 좀 스포티한 느낌도 강해졌고 확실히 젊은 느낌이 많아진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헤드램프와 그릴이 하나인 것도 독특하지만 이 마름모 형태의 도형을 넣은 것이 가장 독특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의견이 엇갈리고 있고요. 차체와 함께 옆쪽에서 바라보는 느낌을 보면 굉장히 매끈하게 디자인이 잘 돼 있어요. 아예 이 보닛 밑에 범퍼 하단까지도 완전히 둥글려서 하나의 덩어리처럼 보이게 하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더 이 차를 어, 독특하게 만드는 요소인 것 같고요. 아예 이제 그릴을 살짝 덮는 느낌의 보닛이 적용됐습니다. 보닛에 이런 식으로 그릴을 살짝 덮게 디자인을 하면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 조금 더 활동적인 느낌이 강조가 됩니다. 네, 일반 가솔린 모델은 powertrain의 변화도 있지만 이 하이브리드 모델은 powertrain이 달라지진 않았습니다. 초기 모델이 쓰던 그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그대로 채용이 됐어요. 아마 풀 체인지 때는 조금 더 많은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여요. 이 점 사 리터 엠피아이 엔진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앳킨슨 사이클 방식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 단 자동 변속기, 뭐 하이브리드 전용 변속기라고 하는 육 단 변속기가 매칭이 되어 있고요. 네, 하이브리드 배터리는 이제 삼십팔 킬로와트급 배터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마 최고 출력으로 한 오십 마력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용량이 하이브리드 모델 치고는 꽤 큰 배터리가 적용이 되어 있고, 전기 모터의 출력도 한 오십 마력 정도 됩니다. 그래서 엔진과 변속기의 힘을 합쳤을 때 이백 마력의 시스템 출력을 낸다고 해요. 그리고 조금 더 고급스럽게, 그리고 차가 중심이 잘 잡혀 있는 것처럼 만들기 위해서 이 바퀴 가운데에서부터 도어가 시작되는 부분까지의 길이를 좀 넓혀 놨습니다. 이쪽 앞쪽에 문의 굴곡 이런 것들 디자인만 바꾸지 않고 나머지 부분은 전부 달라졌어요. 그래서 이 캐릭터 라인도 초기 모델과는 많이 달라요. 초기 모델은 하나로 쭉 이어져 있었는데 지금은 이 뒷부분에서 새롭게 추가되는 선이 생겼죠. 휠베이스가 길어지면서 이 문짝의 길이도 조금 길어졌습니다. 이런 부분들까지도 새롭게 디자인을 했고요. 휠 정도에서 좀 다른데, 예전에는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는 공기저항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디자인적 요소보다는 기능적인 요소가 많이 강조됐는데, 십팔 인치 휠 같은 경우는 그런 느낌이 없어요. 그냥 이 차 같은 경우도 좀 멋을 내기 위해서 좀 강조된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십팔 인치 휠 같은 경우는 캘리그래피 트림에서만 선택할 수 있는 십팔 인치 휠이에요. 그리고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수입 타이어 같은 경우는 옵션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앞모습은 사실 저도 아직 낯선 부분이 있는데 뒷모습은 정말 멋있습니다. 이 램프의 디테일이 너무 좋아요. 램프의 퀄리티도 좋고 흐려지는 부분도 없습니다. 정말 일직선으로 줄이 쫙 가 있는 느낌이 들고, 이 위쪽에서 보시면 마름모 형태로 액센트를 줬습니다. 그래픽을 넣어놨어요. 이 방향지시등과 브레이크 등 같은 경우도 전부 엘이디 램프를 사용했습니다. 물론 상위 모델만 이렇게 전부 엘이디가 들어가고요. 기본 모델 같은 경우는 벌브 타입이 들어가기도 합니다. 네, 머플러가 양쪽으로 뚫려져 있고 이것도 이제 트윈으로 마무리가 돼 있는데, 어, 기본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아마 한쪽만 뚫려져 있을 거예요. 이것도 최고급 트림에서만 적용이 되는 그런 머플러 디자인이 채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하이브리드 모델은 리튬이온 배터리가 트렁크 쪽에 있습니다. 트렁크 밑바닥 쪽에 있어서 일반 모델보다는 트렁크 공간이 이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하지만 그랜저 공간이 워낙 넓기 때문에 이 리튬이온 배터리가 들어가도 실질적으로 소비자분들께서 손해보는 수준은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이 공간 자체도 굉장히 넓어요. 자, 이쪽에 이제 하이브리드와 관련돼 있는 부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일반 모델은 이쪽도 약간의 수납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 어, 그랜저는 그런 부분은 조금 취약한 부분이 있고요. 그래도 이 기본적인 공간 자체는 굉장히 넓습니다. 자동차 배터리도 이 뒤에가 있어요. 일반적인 자동차에서 쓰는 십이 볼트 배터리는 뒤쪽에 위치해 있고, 하이브리드를 위한 배터리는 이제 트렁크 밑바닥에 있습니다. 네, 신형 그랜저의 실내를 보면 일단 몇 가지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보이시는 눈을, 시선을 사로잡는 거대한 디스플레이가 두 개가 붙어 있고요. 그 프리미엄 브랜드에서는 쉽게 볼 수 있는 구성이지만 아직 볼륨 브랜드에서는 이 정도로 엘시디를 적극적으로 쓰는 회사는 드물어요. 현대차가 아마 가장 적극적으로 쓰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쪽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은 기본으로 들어가는 부분이고요. 이 디지털 클러스터를 옵션으로 선택하거나 상위 트림에 적용되는 부분이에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쉽게 볼 수 있고요. 이쪽 가운데 부분, 내비게이션 부분의 이런 아이콘들, 이런 부분은 전부 새롭게 디자인을 했다고 합니다. 지도 같은 경우도 그래픽이 완전히 새롭게 달라졌죠. 네, 이 십이 점 삼 인치가 굉장히 크잖아요. 그래서 오른쪽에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정보를 또 띄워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쉬운 부분이 디지털 클러스터 쪽의 변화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이건 완전히 소나타랑 똑같거든요. 주행 모드를 변경할 때 나오는 그래픽도 소나타와 동일해요.
그리고 벤츠나 비엠더블유에 비해서 반응이 그렇게 빠른 편도 아닌 것 같습니다. 바늘이 움직일 때의 반응이 완벽하게 일치되는 느낌이 없어요. 조금 느린 느낌? 네, 그리고 이제는 이 베젤을 최소화하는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아직은 베젤이 굉장히 크죠. 그리고 베젤이 굉장히 크고 베젤과 베젤이 아닌 부분이 명확하게 차이가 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나중에는 보완이 되면 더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을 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가니쉬 부분들, 차를 완벽하게 좌우로 이어주고 있는 이 가니쉬 부분이 차체를 조금 더 넓게 그리고 안정감 있게 만들어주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이 아래쪽 부분에는 터치와 물리적인 버튼이 같이 놓여져 있어요. 아무래도 모든 것을 터치로 하다 보면 조금 불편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직관적인 느낌이 떨어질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 반반씩 섞어 놨고요. 이 아래쪽에 엘시디 창도 눈에 정말 잘 들어오고 조작하기도 편리합니다. 이런 거는 배치도 정말 잘 해놨고 디자인적으로도 예쁘게 꾸며 놓은 것 같아요. 네, 이제는 기어 레버가 사라졌습니다. 현대차는 이런 식의 버튼 디자인이 사용될 거고요. 기아차는 다이얼 방식이 점차 도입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디자인 같은 경우는 뭐 소나타에서도 적용이 됐었고 예전에 넥소나 뭐 이런 차들에도 선보인 적이 있습니다. 다만 너무 동떨어진 느낌도 조금 있어요. 이 넓은 공간에 조작 부위만 놓여 있으니까 살짝 허전한 느낌도 있습니다. 버튼을 누르는 그런 느낌이나 조작감은 괜찮은 편입니다. 근데 오른쪽에는 스마트폰을 놓을 수 있는 이런 무선 충전 패드도 놓여져 있고요. 유에스비까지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랜저에서 눈여겨볼 부분은 소재와 마감입니다. 이런 것들이 이 차의 위치를 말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죽의 질감이나 플라스틱의 이런 가공, 이런 것들은 그랜저가 월등히 좀 높아요. 그래서 이 차는 캘리그래피 모델이라 조금 더 고급 소재가 사용된 부분도 있긴 하지만 이런 스웨이드 재질, 그리고 나파 가죽 시트, 그리고 인조 가죽을 실제로 쓰인 부분들이 너무 좋아요. 실질적으로 이 차의 표면에서 플라스틱이 사용된 부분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떻게 보면 독일의 프리미엄 자동차보다도 좀 더 신경을 많이 썼어요. 근데 아쉽게도 하이브리드 모델은 자동주차 지원 기능, 파킹 어시스트 기능이 없어요. 삼 점 삼 모델에만 앞뒤로 스마트 키를 조절해서 차를 움직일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고, 하이브리드 모델은 그 기능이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스마트폰을 통해서 블루투스로 차와 연동을 시켰는데, 근데 아쉽게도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하진 않네요. 애플 카플레이 같은 경우도 무선으로 지원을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직 그런 기능은 탑재되지 않았네요. 애플 카플레이 같은 경우는 선을 사용해서 연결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차는 그랜저 중에서는 가장 비싼 차예요. 어떻게 보면 하이브리드 모델이 삼 점 삼보다도 비싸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완성도가 높다고 느껴질 수 있고 고급스럽다고 느껴지는 부분들이 더 많기도 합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은 진짜 실제로 보시면 놀랄 수 있을 정도로 소재와 마감이 훌륭합니다. 다만 아쉬운 부분이 제가 그랜저 시승차를 볼 때마다 항상 이 부분이 틀어져 있거든요. 이쪽 부분이 좀 조립이 완벽하지가 않은 부분들이 있어요. 독일 차들은 이 크롬을 통으로 만들어 버리는데 이 크롬을 좀 중간에 잘라 놨고요. 이쪽 부분이 좀 언제나 이렇게 튀어나오는 부분이 있네요. 제가 탔던 모든 그랜저가 이래요. 이것도 약간 건들건들 하긴 해요. 고정이 됐으면 좋겠는데 뭐 이런 부분 제외하면, 물론 제네시스는 완벽하게 이제 다른 브랜드니까 현대차만 놓고 봤을 때는 역대 현대차 중에서 가장 고급스럽고 완성도가 높은 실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멋있기도 멋있고 실제로 쓰임새도 좋기 때문에 여러 가지 부분을 만족시키는 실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캘리그래피에서만 선택할 수 있는 투톤 베이지 컬러가 적용이 돼 있다 보니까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살아나는 것 같고, 확실히 중형차와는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뭔가 많은 요소들이 있는 건 아닌데 가죽의 느낌이나 천장 마감재들이 훨씬 더 좋아요. 이런 부분은 그랜저가 고급차다라는 인식을 좀 높게 각인을 시켜줄 것 같고요. 네, 뒷좌석 공간에 엄청나게 많은 엔터테인먼트 장비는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중형차와는 급이 다르다는 인상을 주고 있어요. 투톤 컬러는 가장 높은 등급에서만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 베이지색 컬러가 조금 더 차분한 느낌, 그리고 안락한 느낌을 높여주는 것 같고요. 이 천장의 소재나 앉아있는 이 시트의 가죽 질감들, 이런 것들이 확실히 중형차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조금 더 고급스럽고 안락한 느낌을 많이 주고 있어요. 그리고 공간적인 측면에서도 사실 뒷좌석 공간이 너무 넓습니다. 이거는 일반적인 후륜구동을 사용하는 플래그십 모델들, 독일의 플래그십 모델들 수준으로 넓어요. 실제로 전륜구동 모델은 이 등받이에서 저 앞쪽까지의 거리가 굉장히 긴 편이에요. 그리고 그랜저는 이전 초기 모델에 비해서 사 센티미터 정도가 더 늘어났기 때문에 실내 공간도 훨씬 더 여유로워졌습니다. 자, 다리를 그냥 성인 남성이 그냥 앉은 채로 다리를 편하게도 꼬을 수 있어요. 그리고 쭉 뻗어도 정말 편안한 자세가 나와요. 그리고 시트 밑쪽으로 발을 또 넣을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자세를 취해도 불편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수동으로 햇빛 가리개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앞쪽에서 전동으로 이 뒷유리도 가림막을 할 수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어, 이 차의 좀 거주성을 높여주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자, 이런 부분들은 실제 알루미늄이 쓰인 겁니다. 실제 알루미늄을 쓰기도 했고요. 이런 그릴 같은 경우, 스피커 같은 경우도 예쁘게 꾸며놨네요. 지금 제이비엘 오디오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데 열두 개의 스피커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뭐 옵션으로 선택한 부분이고요. 저희가 타는 캘리그래피 모델에는 이런 것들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좀 고급형 armrest라고 하는데 오디오 부분을 조절할 수 있는 컨트롤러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꽤 큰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기도 유에스비 포트가 있네요. 컵홀더도 정말 잘 만들어 놨어요. 이게 튼튼한 느낌도 주고 홀더가 굉장히 좀 넓게 열리거든요. 그래서 좀 두꺼운 음료를 넣어도 되고 얇은 음료를 넣어도 꽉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잘 해줄 것 같습니다. 다만 아쉬운 부분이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뭐 이쪽 B필러에 송풍구가 없는 거는 뭐 그렇다 칠 수 있는데 공조장치를 별도로 컨트롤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놨어도 괜찮았을 것 같거든요. 어차피 이 캘리그래피란 트림 자체가 거의 오천만 원에 육박을 해요. 뭐 하이브리드 모델이 삼 점 삼보다 비싸긴 하지만 저희가 타고 있는 시승차가 옵션을 다 넣은 모델이고 가격은 한 사천칠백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 정도 자동차라면 이 뒷좌석에도 별도로 이 공조 시스템을 조절하는 그런 컨트롤러가 붙었으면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부분을 제외하면 진짜로 흠잡을 게 거의 없는 뒷좌석 공간입니다. 트림에 따라서 조금 가죽 구성이 다른데 이 최고급 트림에 들어가는 이 나파 가죽은 이 만지는 느낌이 너무 좋고요. 이 짱짱한 느낌이 들어요, 확실히. 예전에는 현대차가 이런 부분이 좀 부족했는데 이제는 진짜 꽉 잡아당겨서 바느질을 꼼꼼하게 처리한 부분들이 좋습니다. 확실히 최신차지만 페이스리프트 모델이다 보니까 요즘 유행하는 몇몇 기술이 좀 빠진 것도 있긴 있어요. 그래서 엔에프씨 방식을 사용해서 도어를 여는 기능 이런 것들은 적용되지 않았고, 하이브리드 모델이지만 소나타 같은 경우는 새로운 플랫폼을 통해서 개발을 했기 때문에 이 태양열로 보조를 해주는 기능도 들어가 있잖아요. 그랜저의 하이브리드에는 그 기술은 적용되진 않았습니다. 아마 풀 체인지 모델 때는 태양광 패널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주행거리를 늘릴 수 있는 시스템이 적용될 것 같고요. 네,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도 달라진 부분은 없습니다. 배터리 용량이 조금 늘고 세팅값이 살짝 바뀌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엔진을 쓰지 않고 전기로만 갈 수 있는 영역도 늘어났다고 하고요. 최고 속도도 높아졌다고 합니다. 현대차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어, 배터리 용량 측면에서는 지금 우리나라에서 판매되고 있는 하이브리드 중에서는 가장 큰 편이기도 합니다. 지금 현대차가 말하기로는 시속 백 킬로미터 이상의 속도에서도 이브이 모드로만 달릴 수 있다고 하고요. 지금 저도 이 에너지 흐름도를 보며 달리고 있는데 지금 엔진을 쓰고 있지 않죠. 지금 팔십 킬로미터 구간에서 육십오 킬로미터 칠십 정도로 가고 있는데 엔진을 쓰지 않는다는 것은 굉장히 좋죠. 제가 그리고 지금 엄청나게 섬세하게 운전을 하고 있는 상황도 아닙니다. 도요타 하이브리드와 비교를 하면 도요타 하이브리드가 훨씬 더 구성이 복잡해요. 근데 어떻게 보면 엔지니어링 측면에서는 더 완벽하고 좋아 보일 수도 있는데, 현대차 하이브리드 시스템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간소하면서도 효율을 좀 극대화 시켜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무게도 훨씬 더 가볍고요. 그래서 도요타가 하이브리드에 관련된 특허를 풀었음에도 많은 회사들이 그걸 쓰지 않는 이유는 굉장히 복잡해서예요. 분명히 전기 모터의 능력은 좋아지는 건 사실이지만 무게도 그에 따라 늘어나기 때문에, 전기 모터를 돌려주는 전기 모터가 하나 더 있는 셈이기 때문에 어, 많은 회사가 적극적으로 그 방식을 쓰고 있지는 않습니다. 예전 초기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배터리의 그런 도움을 받기가 쉽진 않았습니다. 배터리만의 도움을 받기가 쉽지 않았어요. 정말 섬세하게 운전하든가 아니면 내리막 구간이든가 그런 상황이었어야 되는데, 이제는 출발을 할 때 시동을 걸고 출발을 할 때 웬만하면 엔진을 쓰지 않고 있고요. 물론 처음부터 가속 페달을 강하게 밟으면 엔진은 들어옵니다. 하지만 부드러운 운전을 하게 되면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개입을 해요. 그리고 하이브리드 시스템만 작동하는 상황에서 엔진이 들어왔을 때, 그리고 엔진이 꺼졌을 때, 이런 상황도 이제는 거의 운전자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부드럽고 신속하게 동작을 합니다. 엔진은 이 점 사 리터 엠피아이 엔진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직분사를 사용하지 않고 포트 분사를 사용하면서 좀 더 효율에 초점이 맞춰진 엔진이고요. 사이클도 일반적인 자동차와는 달라요. 이 애킨슨 사이클을 쓰고 있고요. 변속기는 하이브리드 전용 육 단 변속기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 모터와 엔진을 동시에 쓰게 될 때 스포츠 모드 같은 경우에서는 최고 출력 이백 마력의 힘을 내고 있고요. 그런 상황에서는 조금 더 즉각적으로 반응을 합니다. 이 에코 모드 같은 경우는 좀 빠르게 운전할 때는 살짝 엔진의 반응이 느린 편이기도 해요. 애초에 엔진 회전수를 좀 낮게 쓰려는 성질이 있다 보니까 순간적인 가속을 할 때는 반응이 민첩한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예전의 그랜저와는 많이 다릅니다. 예전에 어, 국산 대형 세단이 추구하는 그런 부드러움은 아니에요. 요철을 지날 때나 방지턱을 넘어갈 때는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지금 제가 타본 국산차 중에서는 방지턱을 가장 부드럽게 넘어가는 자동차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승차감 측면에서는 정말 나무랄 게 없습니다. 본격적인 winding 구간을 달리거나 서킷을 달리면 그래도 이 차가 롤을 어느 정도 허용하는 편이긴 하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오는 그런 쏠림은 좀 느껴질 것 같은데, 그냥 일반적인 도로에서 달릴 때는 정말 승차감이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승차감이 단순히 차의 거동뿐만 아니라 소음들 이런 것들까지 영향을 주기 때문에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소음 측면에서는 이 급에서는 그랜저가 최고입니다. 어, 그건 확실한 것 같아요. 지금 앞유리, 뒷유리 전부 이중접합 유리를 사용했고, 하이브리드 모델은 어떻게 보면 일반적인 가솔린 모델보다도 엔진 회전수를 더 낮게 쓰고 엔진의 출력이 낮다 보니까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이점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엔진이 조금 작고 출력도 낮아서 진동도 큰 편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이브리드 모델에는 이 에코, 컴포트, 스포츠 모드 이렇게 세 가지 주행 모드가 있고요. 주행 모드를 바뀔 때마다 계기판 그래픽이 달라져요. 계기판 그래픽만 달라지는 게 아니라 하이브리드는 이 주행 모드에 따른 변화 체감을 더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엔진의 힘으로 배터리를 충전하느냐, 그리고 전기 모터가 바퀴를 굴리는데 도와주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주행 성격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이 스포츠 모드로 빠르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완벽하게 비교할 대상은 아니지만 음, 삼 점 삼 모델에 비해서 순발력이 그렇게 월등한 편은 아닙니다. 좀 부족한 부분이 있긴 있어요. 하지만 이 천육백 킬로그램 정도의 자동차를 몰기에는 뭐 크게 부족함이 없고요. 이제는 음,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도 발전을 하고 있고 전기 모터의 힘도 세지고 있어서 좀 고속 영역에서도 이 전기 모터의 영향력이 오래 가는 편입니다. 네, 엔진 사운드나 이 주행 질감이 박진감 넘치진 않습니다. 그런 부분은 좀 아쉽지만 일단은 이 차가 할 수 있는 한계치를 끄집어내곤 있어요. paddle shift를 쓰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엔진 회전수를 높일 수도 있습니다. 네, 수동 모드를 이제 paddle shift로 지원하는데 뭐 여느 현대차가 그렇듯이 엔진 회전수가 높아지면 자동으로 upshift를 해주고 있습니다. 소나타 하이브리드에 비해서는 순발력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요. 더 차가 무거운 느낌이 들고 고속으로 코너를 달릴 때도 소나타에 비해서는 조금 더 무게중심이 어, 높게 있는 게 느껴집니다. 똑바로 빠르게 달릴 때 고속으로 직진하는 상황에서는 안정감이 괜찮은 편입니다. 그리고 요철을 지나거나 이음새를 넘어갈 때도 상당히 세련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지금까지 신형 그랜저 하이브리드 모델을 살펴봤습니다. 저희가 시승한 모델은 캘리그래피 트림이고 넣을 수 있는 옵션은 전부 다 넣은 차량이에요. 그래서 세제 혜택을 받게 되면 한 사천칠백만 원 정도 되는, 어떻게 보면 그랜저 중에서 가장 비싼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효율적인 부분이 좀 강조가 되어 있는 부분도 있고 고급스러운 부분도 이제는 하이브리드 모델이라고 손해보는 것도 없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이 기본적으로 갖춰야 되는 여러 가지 특징도 잘 갖춰졌고요. 신형 그랜저의 특징으로 하는 부분도 빠짐없이 담긴 자동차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모터그래프 김상영이었습니다.